어제보다는 덜하지만 오늘도 볕이 뜨거웠는데요. 내일은 비가 내리면서 며칠째 이어지는 때이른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내일 대구와 경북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다 밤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밤부터 모레 밤까지 이어지겠고요. 예상 강수량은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비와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는 곳이 있으니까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구 경북 곳곳이 삼십 도를 웃돌면서 더웠는데요. 내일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다소 낮겠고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조금 더 낮아져 모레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로 더위가 다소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오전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이 돼서 비구름대가 차차 확대되다가 내일 밤부터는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대구는 십구 도로 출발하겠고요. 안동 십팔 도, 포항은 이십 도로 전국 대부분 지역이 십오 도에서 이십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 도로 오늘보다 다소 낮겠습니다. 대구와 경산은 이십구 도가 되겠고 예천과 안동이 이십칠 도, 포항 이십사 도, 울릉은 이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 먼바다에서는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주 후반부터는 다시 기온이 조금 오르겠지만 한낮 기온이 삼십 도 정도로 예년 이맘때 수준과 비슷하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